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오, 에코가 떴네요. 저는 이렇게 초반에 삼 코가 나온다면 버리지 않는 스타일이에요. 왜냐면 뭐 에코라면 헤드라이너를 통해서 true damage 또는 주문술사를 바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삼 코를 많이 집어가는 편입니다. 일단 억지로 헤드라이너를 고르실 필요는 없어요. 내 템과 필드가 어울릴 때 가시면 가장 좋습니다. 여기서는 어... 레벨업이 제일 괜찮아 보여요. 어떤 덱을 갈지 모를 때는 뭐 레벨업 증강이라던가 뭐 돈 증강을 드실 때 가장 좋습니다. 이 다시 일에는 웬만하면 헤드라이너를 뽑으셔야 돼요. 그래야 늦더라도 이 다시 육에는 헤드라이너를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제가 거학으로 처리를 했는데 사실 어, 거학이 초반에 효율이 좋진 않아요. 근데 템각을 여러가지 보고 싶기도 하고 레벨업이기 때문에 거학을 박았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내가 어떤 증강을 고르냐에 따라서 템 빼는 것도 조금씩 다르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이겼죠. 자, 여기서는 팔면서 이자를 볼게요. 그러니까 제가 미포 이런 거라든지 다른 걸 집은 이유는 혹시나 운이 좋아서 미포 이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집어봤는데 뭐 안 된다면은 그냥 팔고 이자를 보시는 게 가장 깔끔하겠죠. 그래서 다음에 뭐 들어갈지만 조금 기물을 잡아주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겨줍니다. 여기서는 벨트 먹을게요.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템은 바로바로 처리하는 게 여러분 더 좋을 거예요. 물론 템을 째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저는 초보자들한테는 이렇게 템을 바로바로 박으면서 체력 관리하는 습관을 많이 들여라고 하고 싶습니다. 그래야 여유롭게 덱 전환을 하고 어, 순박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. 자, 필드가 그렇게 예쁜 시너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이성으로 많이 이기고 있죠. 거기서 바드가 나왔으니까 바드로 교체를 해줄게요. 제가 아까 말했죠. 늦어도 이 다시 육에는 헤드라이너가 나온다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라이너를 바꾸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자, 여기는 태불망에 코르키 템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제가 질 확률이 높아요. 이게 왜냐하면은 오모그가 태불망 구도한테 정말 많이 집니다. 아쉽지만 사 연승으로 그쳐야겠네요.
내 팬들을 위해 노래하는 거야.
여기서 저는 세라핀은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바드 헤드라이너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. 음, 주문술사로 가기에는 레벨업 증강이 너무 아깝죠? 자, 검이 나왔고 인피. 저는 그럼 인피를 박으면서 빌드업 해볼게요. 사실상 인피가 바드한테 어울리진 않죠. 그래서 저는 뭐 에이디 빌드업으로 가는 생각을 하면서 박은 겁니다. 뭐 잠시 쓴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죠. 자, 이길 수 있나요? 오, 이긴 것 같아요. 좋아요. 여기서는 일단 돌려볼게요. 사실 지금 뭐 템적인 거는 의미가 없고 흡혈을 먹겠습니다. 제가 피흡이 없기 때문이죠. 여기서 캐틀 집어주고요. 카이사 넣어주겠습니다. 사실 이제 재즈 시너지를 켰을 경우에는 시너지를 많이 키는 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뭐 사 거물을 켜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 거물에 조금 다른 시너지를 추가적으로 켜주는 게 재즈 시너지에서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여기도 이겼죠? 자, 트위치가 떴어요. 저는 그러면 바로 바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헤드라이너를 좀 주의 깊게 보신다면은 빌드업을 좀 깔끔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다면 체력 관리가 잘 되겠죠. 근데 상대가 애니 삼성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한테는 좀 세게 맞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도 조금만 더 데리고 하면 좋긴 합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이 정도 잡아도 만족합니다. 여기서는 어... 곡궁을 먹을 것 같아요. 이게 곡궁을 먹는 이유 중 하나는 라위 각을 보려고 합니다. 자, 물론 후반에 루시안 쓰면 라위가 필요 있나요? 하실 텐데 루시안을 쓸지 안 쓸지 몰라요. 뭐 진을 쓸 수도 있고요. 지금 제가 생각하는 조합입니다, 요게. 그래서 내가 후반에 고value 조합을 갈 거다 이러면은 재즈 그리고 사코, 오코만 집는다는 마인드로 가시면 좋습니다. 그러기에 뭐 바드, 미포는 들고 가는 게 좋겠죠. 자, 일단은 맞은 건 어쩔 수 없고요.
망치,
자, 바드 집어넣고 미포로 바꾸는 게 낫겠죠? 이렇게 가렌. 자, 템 먹어볼게요. 음... 이러면 저는 치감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저 템을 레드로 먼저 뺄 것 같아요. 레드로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조개로 저녁 갑주각을 볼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트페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기 때문에 하나 아셔야 될 거는 레벨업 증강은 팔 렙에서 reroll을 치면 절대 안 돼요. 그러면 효율을 내기 정말 어렵습니다. 적어도 구 렙 가서 고value로 맞춰야 상대랑 비빌만해요. 사실 구 렙 전용 증강이죠. 여기서는 일단 돌려보겠습니다. 음, 살인술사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흡혈이 있지만 다른 증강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어, 피흡 증강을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. 자, 상대의 제자 이뻐죠. 엄청 세네요. 자, 여기는 애니 삼성. 일단 저는 최대한 체력을 어디까지 맞을 생각을 하냐면 한 삼십까지는 맞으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거기까지는 돈을 째시면서 버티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는 저녁갑주 아칼리 가져오겠습니다. 캐틀 일단 불치고요. 일단 엎치고, 자, 여기서 덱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제가 다 팔면서 덱 전환을 했죠. 자, 이렇게 덱 전환하시는 게 편합니다. 이게 왜냐하면은 아, 이거 빼고 저거 빼고 하는 것보다는 재즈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파시면 좋아요. 그러면서 이제 사 코, 오 코로만 도배를 하는 거죠. 자, 일단은 자, 오 코, 자, 이즈리얼 넣어주고요. 템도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루시안한테 연운 넣어놓고 저녁 갑주를 아, 줘야 되는데 죽었네요. 이러면 다음 턴에 템을 고민하면서 넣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재즈랑 사 코, 오 코밖에 지금 안 들어갔죠. 그래서 요렇게 덱 전환하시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덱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지는 건 아쉽고요. 자, 여기서는 이즈 필요 없으니까 일라오이 하나 더 넣어주고 레드 캐틀 주겠습니다. 물론 속사포가 지금 삼인데 어쩔 수 없이 어, 이번 라운드는 버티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잠시 캐틀을 쓰는 거예요. 그래도 운 좋게 루시안 헤드라이너가 나왔지만 안 나와도 충분히 운영할 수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사코 뭐 그런 헤드라이너를 뽑으셔도 좋아요. 자, 일단은 creep도 잡아주고요. 자, 이러면 블루로 뺄 것 같습니다.
절대 멈추지 않는다. 뭐야 이거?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?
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앞라인은 딱 네 명만 기억하면 돼요. 쓰레쉬, 일라오이, 세트, 요릭. 요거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서 돌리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value도 상당히 높고 시너지도 야무지게 잘 들어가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모렐로로 처리를 했죠, 제가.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고민해야 될 거는 진을 넣어야 되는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. 사실상 진템은 아예 없기 때문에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. 자, 이제 캐틀 여유가 생겼으니까 팔아주면서 저 빈자리를 메꿀 만한 게 필요하겠죠. 직스 들어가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. 어, 직스가 떴어요. 자, 직스가 광역궁이기 때문에 레드를 잘 묻히는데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제 생각은 딱 두 가지인데요. 진이 먼저 붙던지 소나가 먼저 붙던지 둘 중 먼저 붙는 기물을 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상 소나가 좋지 않나요 생각하실 텐데 너프도 많이 먹었고 크게 효율이 없어요. 그래서 옛날만큼 힘이 안 나올 바에 진을 넣어서 좀 빌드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. 건물 시너지도 받고요. 자, 보시면 제가 루시안을 이제 사이드에 안 놔두고 이렇게 놔두죠. 그러니까 사이드에 안 놔두는 이유는 스테이지 다이버의 스턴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놔두는 겁니다. 뭐 제드나 요네, 제자이뽀 덱 중 하나죠. 그래서 얘네들이 죽으면 사이드로 뛰어요. 그래서 스턴 안 맞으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, 지긴 하겠네요, 여기한테. 어, 근데 이겼어요?
여기서는 요릭 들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소나가 먼저 붙었기 때문에 이번 판은 진 대신에 소나를 써야겠네요. 그러니까 사실 이런 방법이 중요한 거 중 하나가 돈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진을 팔면서 저는 이제 십 렙 각을 볼 것 같습니다. 자, 상대를 정찰해 보니까 좀 루시안 배치를 뻔하게 하지 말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죽어도 어, 완전 구석에 안 놔두죠, 저는. 그래서 루시안은 공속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딜이 더 강력하기 때문에 옆에 소나를 놔두는 게 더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쉽게 이겨주고요. 자, 한번 잡아서 뭐 나오는지 볼까요? 여기서는 일단 엎치고 룰루 넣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돈이 안 되네요. 자, 도장 들어가고요. 자, 보면서 다시 배치 바꿔주고, 이렇게 정찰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, 여러분. 항상 정찰을 통해서 내가 배치를 이길 수 있는 구도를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여기는 감시자 아리덱 같죠? 자, 그래도 뭔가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value가 높기 때문에 쉽게 안 지죠. 좋습니다. 자, 엎치고 어, 진까지 투입하고요. 자, 사실상 이런 고value 조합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사실 좀 쉬워요, 여러분. 뭐 증강이나 내가 초반에 잘 풀렸을 때 이렇게 각을 볼 수 있다는 거죠. 좋습니다. 자, reroll 좀 돌려볼게요. 직스 이성까지는 붙이고 싶어요. 어? 근데 상대 지금 아칼리가 두 장 남았죠? 삼성까지. 이러면 이번 게임은 아칼리 삼성만 막으면 내가 일 등 할 수 있다 라는 생각 가지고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 세게 때려줘야 됩니다.
자, 이겨주고. 자, 여기서는 제가 먹는 게 정해져 있어요. 바로 아칼리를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최대한 변수를 없애야 돼요. 충분히 내가 강하다는 걸 알면 상대방에게 변수를 안 주는 거죠. <laughs> 자, 상대방도 지금 열받아 있을 거예요. 자, 상대방 체력이 많은데 어, 사코 기물은 최대 열 장까지 있거든요. 그래서 상대가 이제 사코 삼성을 복제기가 없으면 못 찍는 수준까지 온 거죠. 자, 요리기성. 자, 여기서는 사코는 최대한 빼지 말고 돌리시는 게 좋습니다. 사코 빼면 혹시나 아칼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한테. 자, 끝까지 아칼리 찾아볼게요. 안 나왔으면은 쇼진, 직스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상대 배치를 보고요. 최대한 키아나한테 멀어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아니면 키아나랑 정면 배치를 한다면 좀 앞라인을 이렇게 튼튼하게 막아주는 것도 좋겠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고밸류 조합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. 레벨업이 나온다면 이렇게 운영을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셔서 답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지지.